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528i입니다. 이 차량은 2014년식에 주행거리는 6만 킬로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 역시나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에는 전방 센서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에 보시면 측면 카메라 있고요. 운전석 앞쪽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아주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5.81mm 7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살짝 부펜 터치 있고요. 도어 보겠습니다. 도어 쭉쭉 보시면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시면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4.85mm 60% 가까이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위쪽에 리어 스포일러 있습니다. 쿠퍼 옵틱 썬팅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도어 쪽 컨디션 좋고 사이드미러도 깨끗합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시트 보겠습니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은 도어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60,570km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크루즈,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전동 핸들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 보시면 하이패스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전면 유리 볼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작동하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역시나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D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네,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360도 around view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dual auto 에어컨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시가잭 사용 가능합니다. 쭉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보시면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컵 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앞쪽에는 뒷좌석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있고요. 도어 쪽에 커튼 있어서 자외선 차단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볼게요. 네, 보시면 리어 커튼 있고요. 네, 작동 역시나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조금 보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살펴봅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봅니다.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528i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